왔소 여러분, 시오시오시오 솥입니다. 어제 이거 아보카도 이거 내가 상했다고 얘기했는데 안 상했다고 댓글도 뭐 뭐라 하고 잘 됐네. 이거 이렇게 튀겨 튀겨버려 튀겨버려. 이 아보카도들이 일주일이 더 된 거라 가지고 상한 건 줄 알았는데 인터넷 찾아보고 아니라네요. 여러분들이 감사합니다. 여러분들이 짱입니다. 짱이에요. 튀길게요. 튀기 막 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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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기자.
많은 분들이 알려주신 대로 이렇게 색깔이 거무튀튀해지고 말랑말랑해진 아보카도가 맛있는 상태라고 합니다. 잘했죠? 와! 대추 같기도 하고 과일 같기도 하고 처음 해보는 거라 잘 될지 모르겠지만은 숟갈로 이렇게 파면 된다고 합니다. 조심. 여러분들, 아 재밌다. 얘가 가장 덜 익은 것 같은데 까기가 어려워요. 덜 익을수록. 얘는 좀 단단하거든요. 씨도 잘 안 빠지고. 와, 이게 왜 이래? 여러분, 아보카도는 후숙을 해가지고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. 뭐 그래도 껍질은 잘 까지네요. 똥. 아보카도의 씨앗과 껍질을 제거해 줬는데요. 어떻게 튀길 것인가? 여기 여기 비어있는 거, 여기다가 무언가를 채워가지고 튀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체다 치즈. 비슷하죠? 여기다 넣어야겠다. 닫아주면
미안해.
체다 치즈 있다. 두 번째로 넣어줄 건, 그렇죠, 맞습니다 여러분들, 피자 치즈. 너무 욕심부리면 안 될 것 같아요. 좀 부려볼까? 여러분, 이거 짝짝이에요. 얘랑 얘랑 짝인 것 같은데? 이 안에 피자 치즈 있다. 세 번째는 과연 뭘 넣어줄 것 같아요? 솥하면 원래 초코였습니다. 언뜻 보면은 원래 씨앗 같기도 하고 귀엽네요. 이 안에 초코 있다. 얘는 일단 냉장고에 넣어줄게요. 초코가 녹으면은 안 되니까. 튀김옷은 밀가루, 계란, 빵가루, 밀개빵.
한 번 더. 기대가 되는데요. 과연 어떻게 될까요? 가자. 건져볼게요. 와우. 조심스 조심스. 어이구, 다 부신다. 미션 완료. 와, 여러분들 엄청나죠? 먹어보기도 전에 오늘 영상의 제목이 생각났어요. 이제 튀김가게 차리면 되나요? 투.
마이크 소리 올리고 어떤 것을 가를까요? 알아맞혀 보세요. 딩동댕. 어, 첫 번째가 초코예요. 이거는 그냥 들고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먹어볼게요. 바나나, 초코. 바나나를 초코에 찍어 먹는 느낌이 나면서 그 아보카도 특유의 향, 그리고 겉에 엄청 바삭하고 부드럽고 촉촉하고 달콤하고. 저는 아보카도 좋아하거든요. 특히 아보카도 주스, 그 달콤한 그 뭔가 설탕하고 아보카도랑 섞여 있으면 진짜 맛있는데 진짜 맛있어요.
아보카도의 느낌이 바나나 같으면서 약간 감자 같기도 하고 향은 그렇게 강하지 않고 아무튼 좀 특이해요, 아보카도. 어. 여러분들 덕분입니다. 여러분들이 상한 거 아니라고 말씀해 주셔가지고 이 아보카도들이 이렇게 이렇게 됐어요. 치즈가 들어있을 텐데 어떤 치즈가 들어있을지. 와, 와. 치즈랑도 잘 어울린다. 치즈랑 같이 먹으니까 그 짭짤함이랑 되게 잘 어울리고 치즈를 엄청 많이 넣고 감자랑 섞은 거. 볼로네제 소스. 이것도 잘 어울릴 것 같아. 확실히 아보카도는 익혀서 먹어야 돼요. 말랑말랑할 때 먹어야 돼요. 이거는 좀 딱딱했는데 덜 익어가지고 엉망이에요. 와, 소스랑 먹으니까 진짜 맛있네. 마지막은 모짜렐라겠죠. 피자 치즈.
이제 그만. 체다 치즈보다는 맛이 약한데 은은하게 퍼지는 그 치즈의 맛이 매력이 있어요. 치즈가 없어. 진짜 기존에 아보카도 좋아하시는 분들은 난리 났지. 지금 난리 났어. 와, 진짜 맛있고 아보카도 잘 못 드시는 그런 분들도 이렇게는 아마 잘 드실 수 있을걸요. 여러분들 덕분에 상하지 않았다고 알려주셔 이렇게 맛있는 아보카도 튀김을 해먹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아이고, 가게 알아보러 가야겠다. 어디가 좋으려나. 서울 갔다 올게요.
아, 맞다. 개인적으로 초코가 제일 맛있었어요. 초코는 사랑이니까.